미술관에는 평소에 가는 거 즐겨 하시는 편이세요?
그렇죠. 저는 예술 자체를 좋아하니까요. 예술 자체를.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보통 음악에 관심 많아서 이제 음악 쪽으로 많이 가는 편인데 이제 미술관 같은 경우는 어떤 매력이 있으셔서 이렇게 색감.
저는 색감 때문에. 우리가 디자인을 하나를 봐도 내가 디자인 공부하는 사람이잖아요. 그럼 여기서도 디자인이 다 나오거든요. 글씨를 크게 작게, 색깔을 어떻게 하고, 그다음에 여기는 어떻게, 이거 자체가 다 디자인이야.
아, 네네네네네. 아,
지금은 구태여 뭐 외국에 살 필요가 없는 거예요.
음,
이것만 내가 생활에서 응용해갖고만 써도 굉장히 훌륭한 디자인 나오거든요.
네네네.
지금 우리나라가 그만큼 많이 발전돼 있기 때문에.
음, 음,
그러니까 나는 이런 뭐 정보를 하나도 안 버리죠. <laughs> 말하자면 이거를. 그러니까 이걸 보면서 어떻게 활용할까 하는 거거든요.
아,
이거를 우리들이 나중에 전시회를 하거나 할 때 이걸 활용할 수 있는 거죠.
음. 하나의 독창적인 방법을 또 우리가 또
오케이, 오케이. 그 지금은 근데 이분들도 어디서 갖고 왔냐? 왜 고유의 게 아니잖아요. 이분들도 어디서 예를 들어 모티브를 따올 때 내가 여기서 여기까지만 딸 수 있어요.
네네네. 네네.
요거만. 이거를 전체 확장해서 한 것뿐이에요.
네. 네네.
그거를. 근데 이게 똑같이 적용된다는 게 아니라 이걸 가져와서 내가 생활 속에서 여기까지만 접목을 할 수도 있다는 거죠.
음,
그럼 어떤 내가 만약에 이 뭐 간판 같은 거 할 때라도 요런 방식으로 저기다 내가 뭐 만약에 정보 마당이다 요걸 요렇게 갖고 정보 마당 요렇게도 쓸 수가 있다는 거죠.
음. 아, 네네네.
그러니까 내가 응용할 수 있는 게 무한.
응용할 수 있는 건 무한가지다.
근데 이 응용은 어떻게 가능하냐? 많이 보라는 거예요.
음,
많이 봤을 때 응용이 가능하지 말로만 듣는 게 아니라 말로 듣고 지금 나한테 말로 들었잖아요.
네네.
이제 다음에 자네들이 딴 데 가서 보면 이게 응용이 돼.
음, 그쵸, 그쵸.
그냥 이제 안 봐지 그냥 보는 게 아니라니까.
안 본 것보다는 확실히 본 게,
그렇죠. 근데 내가 그냥 우리가 정보도 그냥 지나가는 게 있고 내가 정점을 찍어서 나한테 안에 들어오는 정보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나하나를 가지고 설명을 하다 보니 이게 내한테 들어와요.
음, 음,
내가 그래서 아 고개를 끄덕끄덕 했을 때 이미 내한테 많이 정보가 들어가고 여기가 아니라 좀 더 깊숙이 와 있으면 이제 이게 더 안으로 들어가는 거죠. 이게 나한테는 정보가 돼요. 그러니까 응용할 수 있는 건 지금 거의 다 나와 있다고 봅니다.
음.
이거를. 그러니까 이게 활용이 되면 외국을 나가거나 어디 나가도 보는 게 다 다르죠.
아, 여기는 이 방식, 오케이. 아, 중국은 빨간색을 좋아하니까 또 빨간색 또 이런 식으로 해갖고 매칭을 해서 써도 좋겠다.
음,
아니면 전체적으로 빨간색을 했을 때 어디에 점을 하나 찍으면 좋겠다. 이제 이렇게 다 나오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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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거를. 그렇죠. 근데 이걸 보면서 자네들이 이걸 그냥 본 것 같지? 이걸 유심히 딱 보면 나중에 이 색깔에서 색깔도 얘기를 해줘요. 이 검정색과 노란색은 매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이 노란색이 회색과 매치될 때와 검정색과 매치될 때 또 달라요.
음, 음.
근데 이게 이걸 발현하기 위해서는 검정색을 갖다 놓으면 이게 너무 죽을 때가 있어요. 그때 약간 잿빛 같은 이런 회색 같은 거 해놓고 먹색 같은 거 해놓고 이게 더 훨씬 고급스럽게 드러나는 거죠.
먹색 같은. 아, 네네.
그럼 그 속에서 볼 때라도 완전 검은색에 이 사람이 있으면 힘이 없어, 이 사람은. 안 그러면 이 사람이 힘을 발현하려면 아주 센 노로 해야 돼.
네네.
그럼 서로 강함과 강함이 부딪히거든요.
네네네.
그럼 우리 사람으로 봤을 때도 사람도 강함과 강함이 부딪히면 뭔가 불편해.
네네네. 예, 예.
근데 약간의 서로 간의 색깔을 죽이면서 싹 같이 묻어날 때 굉장히 편안해 보이거든요.
예, 예.
거꾸로 우리 사람한테 가자면 그거죠.
네네네.
사람이 서로 부드럽게 융화돼서 보기 좋은 거지. 니 자를 다 딱 갖고 니 자를 갖고 있으면 이거는 너무 치기 때문에 불편한 거예요.
음,
우리가 보기도 너무 세다. 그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 하나든 뭐든 가지고 우리가 활용할 수 있는 방향은 어마어마하다는 거죠. 됐어요?
네.
이거는 책 만들 때도 이 컨셉을 그대로 쓰면 되잖아요.
네, 맞아요.
그죠? 우리가 만약에 어디 여행을 갔다. 여행의 일정을 쓸 때.
아, 네.
그죠? 요런 이거 똑같이 난 약간 해서 변형을 해가지고 여기서 우리가 만약에 오사카를 갔다. 그럼 오사카 갔던 이 배경을 요렇게 이렇게 딱 해갖고 진짜 통을 한번 놓고 할 수도 있는 거죠.
음, 음, 음,
책을. 응용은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이 두께 갖고 조절하는 거죠.
음,
두께를 조정한다든가 아니면 색깔로 조정한다든가 아니면 글씨체로 조정한다든가 이 속에 이제 좀 더 미세한 조정이 들어가겠죠.
음, 음.
그럼 만약에 지금 이제 내가 현재 봤을 때 나는 이 그림을 이걸 보고 나는 뭘 느끼냐?
네.
이게 뒤에서 지금 저 무늬가 현란하거든요. 그죠? 뒤에 지금 이거 있잖아요.
아,
이거에다가 이것도 막 무늬가 막 깨끗하지 않고 이렇게 나오잖아요.
네,
여기다가 이거 있고 글까지 있어요. 이 글이 들어오질 않아요.
네.
그럼 여기서 내가 볼 때 이 사람들이 뭘 강조하고자 하는지를 나는 모르겠어.
그쵸, 그쵸.
이 글을 읽기를 원하는지 아니면 그냥 글은 필요 없고 이 전체 디자인만을 원하는 건지 나는 모르겠다는 거지.
네네. 네네네.
근데 여기서 주최자가 이거를 강조하고 싶다면 뒤에는 저걸 꺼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디자인 하나만 갖고 보더라도 지금 뭘 말하고 있냐.
뭘 말하고자 하는지.
그치? 우리가 볼 때 이 과학의 극자에까지인데 디자이너도 보면 이게 이렇게 되면 이게 사선을 다 쳐요, 칼로.
응,
근데 칼로 칠 때가 있고 샤프하게 할 때가 있고 아니면 뒤를 죽일 때 있고 아니면 뒤를 부드럽게 해줄 때가 다 다르다는 거거든요.
응, 음,
그럼 내가 여기서 했을 때 이 사람이 정말 이런 날카로운 어떤 그걸로 가지고 했다면 이 사람이 이런 선으로 해도 돼. 근데 날카로움이 아니라 우리 국민을 생각하거나 뭘 했다면 이렇게 날카로움으로 이렇게 해주면 안 된다는 거지.
음,
그거를. 그 전체를 어우르는 어떤 이런 형식 해준다는 거에서 이걸 해줘야 되는데 이걸 이렇게 칼로 다 쳐버리면 이 디자인은 망치는 디자인이에요.
음.
이걸 봄으로써 우리가 편안함을 못 느끼잖아요. 이걸 많이 보더라도 그죠?
네네.
눈이 부시거나 이게 있어 복잡하거나 거기다 잔잔한 그림인데 그릇도 너무 작아.
네.
이게 어느 것 하나도 효과를 못 거둔다는 거지.
네네.
그거를. 이런 걸 우리가 나중에 보면 나중에 글을 하거나 우리가 뭐 작품을 만들거나 했을 때도 그 부분을 우리가 감안을 해야 된다는 거지. 그래서 지금은 유리가 좋지만 이렇게 유리가 좋지만 이런 유리도 이 밖에서 다 얼비치니까 저 글이 안 읽혀.
네.
맞죠?
아.
이거를 하려면 얼비치기 전에 이거를 뭐 위에서 조명을 쏴든 뭘 해서 빛 반사가 없게 만들어줘야 돼.
빛반사가 없이. 네네네.
그거를.
그래서 편안하게 사람 읽을 수 있도록.
그렇지 읽을 수, 지금은 이게 빛 반사가 되기 때문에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에요.
아.
그죠? 그러니까 우리 이걸 거꾸로 우리 사람으로 대입하면 이게 욕심이거든.
네. 음.
이것도 보여주고 싶고 저것도 해주고 다 해주고 싶은 욕심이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날 내가 뭘 해주고 싶은데 이 사람이 말하고자 하는 뭔가 그것만 딱 간결하게 해주면 돼.
네. 네. 네네.
그것만. 그래서 그런 부분도 우리가 나중에 디자인을 볼 때는 한번 다 봐야 된다는 거죠. 선생님께서도 말씀하셨잖아요. 우리는 이 이순신이 정말 훌륭한 사람이라 하지만 오늘날 큰 틀로 보면 한국인은 우리나라 사람, 일본은 적으로 대처를 했기 때문에 선생님께서 이 관점이 잘못됐다고 얘기하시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때는 이런 법이 안 나오고 선천이기 때문에 당연한 거죠.
네.
그럼 오늘날 우리가 이걸 접했다면 우리가 이걸 가지고 이 사람을 대단하다가 아니라 아 그때 그 사람은 이런 시각에서 이걸 봤을 것이다. 하지만 오늘 여기 우리가 묶이고 이 사람을 이렇게 칭송해주면 안 된다는 거죠.
음.
그때 그까지만 해주고 오늘날 우리는 아 이걸 가지고 전 세계 인류를 하나 놓고 봐야 된다는 이걸 우리가 다시 가져가야 되는 거죠. 근데 여기 보면 그게 없고 다 이 사람이 대단하고 이까지만 다 가져가니까 이제 일본 놈이 되는 거죠 이제.
네. 네.
그런 부분.
맞아요. 옛날 사진에서 이 색감과 요즘에 표현하는 색감은
이거는 옛날 사진을 요즘식으로 표현한 거죠.
아, 이거 요즘식으로 표현한
그렇죠, 그렇죠. 옛날에는 이렇게 색감이 다양하지가 않잖아요.
아.
근데 이거를 요즘식으로 해갖고 이제 실제 이순신이 이렇게 잘생겼냐? 아니거든요.
<laughs>
이거를 요즘 현대식으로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예, 이거를 약간 현대식으로.
아.
포샵을 하면요, 그 본이랑 완전 다르잖아요.
네.
그럼 이순신이 주름이 없냐면 주름이 있어요.
네. <laughs> 네네.
그죠? 그러니까 오늘날 이쁘게 만들어 놓은 거죠.
아, 이것도 어떻게 미화된 어떤
그렇죠. 미화를 해놓은 거죠. 이것도 예쁘게 이렇게. 그래서 있는 그 자체로 인정을 해줘야 되지. 우리가 이분을 띄우는 순간에 이 영혼도 힘들어.
아.
그런 걸 안 하고 했는데 그걸 갖고 이만한 것 때문에 이 영혼이 힘들다니까요.
네네네.
그러나 우리는 당신이 그때까지 한 거는 인정한다는 거죠. 그때 그 사람의 사고로서는 이렇게 하는 것이 정말 나라를 위한 일이라고 했기 때문에 그것이 애국심이라 했기 때문에.
음. 네.
그러나 오늘날 애국심은 우리가 그게 애국심이 아니고 계속 우리나라만 잘났다고 하고 딴 나라 배척하면 우리는 그 나라하고 장사하고 우리가 벌어먹고 살면 안 되죠.
그죠? 그럼 그날에 갖고 있는 이 지식도 우리가 받아먹으면 안 되잖아요. 근데 오늘날 그건 다 우리한테 필요한 건 다 받아먹고 우리가 최고라고 한다면 이게 엇박자가 나는 거죠.
그 시대의 정신으로 우리가 인정을 해주고.
잘했다. 그치. 인정을 해주고 오늘날은 그러나 오늘날은 우리는 어떻게 봐야 되는가 이제 이걸 보는 거죠.